서면에 좀 약간 대장으로 떠오르는 느낌입니다. 요즘에 2번가가.
2번가가요?
네, 이 거대 공룡이 서면에 온다.
그래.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 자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빌딩 자이언츠입니다. 지난 시간에 서면 1번가 쪽을 돌아봤었는데 오늘은 서면 내에서도 유독 알짜상권이라고 불리는 서면 2번가 쪽을 한번 돌아볼 예정입니다. 삼성타워부터 시작해서 배대포, 쥬디스태화 인근까지 올해 거래된 25년도 매각 사례부터 최근에 좀 분위기까지 현장감 있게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출발!
여기 이제 서면 학원가, 경찰학원이랑 공무원학원 되게 많은. 네.
점심 때 굉장히 사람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점심때 밥 먹으러들 많이 나와서 여기는 좀 1번가보다는 조금 빨리 이제 도로에 사람들이 채워지는 느낌?
음, 음,
저는 항상 오전에 거의 촬영을 다니기 때문에 오후에는 또 일을 봐야 되니까 저는 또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냥 부동산 아니 저는 이제 공인중개사기 때문에.
유튜브 아니신가요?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 올해 거래가 됐는데 구전동 내에서 제일 최고가로 거래가 됐거든요. 25년 5월에 거래가 됐고 거래 금액이 103억입니다. 자, 여기 이제 땅이 좀 커요. 대지 면적이 상업지로 약 142평이거든요. 그래서 평당 7,250만 원에 거래됐는데 평당 금액은 괜찮은데 대지가 많이 크다 보니까 매매가는 좀 무거웠지만 그래도 입지가 너무 좋아서 거래가 됐던 그런 사례입니다. 지금 100억 넘는 사례가 올해 이제 처음으로 나왔고 이게 연면적이 600평 가까이 돼요. 주디스랑 삼성타워 바로 뒤편이라서 입지도 되게 좋고 코너에다가 도로도 되게 깨끗하게 잘 닦여 있고, 네, 거의 삼면이 다 보일 정도로 전면이 좋은 그런 사례입니다.
저 전면이 굉장히 좋네요. 음,
네, 네, 있네요.
대표님, 메이드 카페.
저희 뭐 19금 채널로 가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쥬디스태화 건물인데 사실 서면하면 주디스 뭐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죠. 주디스 저층부에 이제 한 2년 전쯤에 무신사 스탠다드가 입점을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월세가 뭐 1억이 넘는다, 한 1억 1천, 2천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무신사가 들어올 때만 해도 저희들이 되게 기대를 엄청 많이 했어요. 야, 무신사가 이 거대 공룡이 서면에 온다.
그래, 무신사가.
예, 이런 또 1억이 넘는 월세를 주고 들어온다. 이거 완전 대박이다. 주변에 낙수 효과도 엄청나겠다 했는데 사실 그때 당시는 그 정도까지의 파급력은 사실 있었다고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그때 이제 상권이 많이 무너졌을 시점이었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지금 다시 2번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느껴요. 그러면서 일단 무신사가 지금도 되게 영업을 잘 하고 있고, 그리고 요 앞에 오래전부터 ABC 마트가 있었는데 지금 또 새로 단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라인이 지금 2번가의 메인인데 뭐 맥도날드, 나이키, 아트박스, 다이소 이게 쫙 있고 카페거리로 이어지는 라인인데, 여기도 코로나 이후에 경기가 안 좋을 때도 이 굵직한 애들이 2번가를 되게 오랫동안 잘 버텨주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지금 서면에 좀 약간 대장으로 떠오르는 느낌입니다. 요즘에 2번가가.
2번가가요?
예. 그 이유들을 제가 골목골목 다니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대표님, 근데 왜 1번가 2번가 이렇게 불리는 거예요?
네. 서면역 기준으로 1번 출구, 그 인근에 있는 거를 1번가라 부르고 또 2번 출구 쪽에 있는 걸 2번가라고 부르죠. 옛날부터 저희는 그렇게 불렀었는데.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네. 근데 1번가 2번가도 그 안에서 사실 상권으로 따지자면은 좀 세분화가 또 많이 되긴 해요. 지금 2번가 쪽도 뭐 주디스 인근, 저기 학원가, 또 위로 가면은 배대포 만치길, 이렇게 세분화가 되기도 하는데 크게는 1번가 2번가 이렇게 나누죠.
여기 유명한 건물 아닌가요?
맞아요. 삼보오락실. 저 한 중고등학교 학창시절 때부터 삼보오락실 되게 많이 다녔었거든요.
엄청 오래됐겠네요.
네, 진짜 오래됐어요.
대표님 중고등학생 때면 좀 나이가 있으시니까.
네, 한 20년 더 됐죠. 네, 그죠. 저도 이제 40이 다 돼가니까
빌리진 들어와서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죠. 네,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
해운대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맞아. 자, 최근에 서면 2번가가 좀 이제 살아나고 있다고 느끼는 부분이 대표적으로 이 길이거든요. 지금 배대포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옛날 이제 부산 슈퍼 자리였는데 최근에 갯벌집으로 많이 바뀌었죠. 갯벌집도 되게 부산 내에서 네임드가 좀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사보이, 여기도 되게 오랫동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유명한 그런 술집이고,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면 저기 브룩스, 저기도 되게 오랫동안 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 자리입니다.
와,
초필살. 네, 초필살 다들 아시죠?
너무 맛있잖아요.
맞아요. 해운대 본점으로 시작해서 지금 광안리 초필살 너무 유명하고, 최근에 남포동에 초필살 이제 오픈을 했는데 대박이 났고, 서면 배대포에도 지금 상륙을 합니다. 네.
이제 여기를 직영으로만 운영하시다가 남포랑 이제 서면을 가맹으로 이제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역시 초필살이다. 서면도 지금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고 아마 곧 오픈을 하지 싶어요.
줄 세우는 걸로 유명하니까 이 골목이 이제 줄을 쫙 서겠네요.
네. 맞아요. 이제 그냥 초필살 웨이팅 라인이 되겠죠.
<laughs> 이제 굵직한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와줘서 이제 이번간 좀 살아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laughs> 맞아요. 제가 저번 편에 1번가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1번가는 굵직한 네임드들 바로 아래 체급이 좀 부족하다. 2번가는 지금 초필살부터 시작해서 이런 네임드 있는 힙한 뭐 상권들이 채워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은. 그러다 보니까 2번가는 좀 다시 확실히 올라오는 분위기가 많이 들어요. 지금 요 전면에 보이는 이 자리도 객이라는 주점이 오픈을 했죠. 여기가 인테리어를 엄청 오래 했었거든요. 아직 오픈 전인데 여기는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미리 선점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맞아요. 꽤나 오래 전부터 이제 계약을 해뒀다고 그렇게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맞아요. 그 정도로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월세 지불하면서도 그냥 잡아 놓을 정도로 되게 메리트를 많이 느끼는 거죠, 점주분들이. 저기 지금 회색 건물에 빨간색으로 벽돌 약간 포인트 들어간 저 건물인데 한 달 전에 거래가 됐거든요. 25년 6월에 매매 거래 금액은 20억. 그러니까 서면치고 매매 금액이 되게 좀 가벼웠던, 평당 금액이 약 6,700만 원.
엄청 저렴한 거 아닌가요?
네, 대지가 또 작아요. 대지는 30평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금액이 가벼워서 거래가 됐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저기 길 건너서 보시면 지금 빨간 색깔 저 공사하는 저기가 DB손해보험 사옥 지금 신축 현장입니다. 아직 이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저게 다 지어지고 나면은 직원분들도 많이 오실 거고 주변에 뭐 거주도 하실 테고 또 상권들 밥도 먹어야 되고 술도 먹고 할 거잖아요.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확실히 이제 신호등 하나만 건너면 2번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퇴근하고 술을 많이 먹으러 올 거로 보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지금 여기는 이제 꾸석지라는 곳인데 또 여기도 최근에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재밌는 게 여기 개그맨 이상준 대표님께서 운영을 하시는 곳이고 곳입니다.
이거 전국적으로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최근에 되게 많더라고요, 생기는 데가.
맞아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배대포 쪽인데 빼곡하게 고깃집, 술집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공실도 거의 안 보이거든요.
여기 이제 술 먹고 밥 먹으러 정말 많이 오는 곳인데
맞아요. 이 내에서 1, 2, 3차가 뭐 다 가능한. 여기도 지금 이제 저희 뭐 매매나 임대나 물건들이 진짜 많은 곳인데, 매매 같은 경우는 뭐 호가 기준으로는 1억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 7, 8, 9천 정도 선에 나오고 조금 그보다 약간 아래로 이제 거래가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럼
지금 여기가 구 NC백화점 자리입니다. 너무나 다들 아시는 그런 곳인데 철거가 끝났고 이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서밋 더뉴라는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고 입주는 2031년 예정돼 있으면서 4개동으로 지상 47층이 계획돼 있고 총 세대수가 920세대 정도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사라졌다니.
저희 세대 진짜 추억이 많은 건물인데 이번가는 확실히 좀 느낌이 전포동한테 뺏겼던 패권을 다시 좀 찾아오고 있지 않나, 활발함을 좀 띠고 있는 것 같아요. 공실도 사실 많이 없었고 핫한 브랜드들이 채워지고 있다. 그러면서 매매 거래도 다시금 분위기를 좀 타지 않을까. 이상 빌딩자이언츠 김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